안녕하세요, 용뤼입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바로 나이키와 오프화이트 와플 레이서 신발 언박싱입니다. 이 와플 레이서가 색상이 세 가지가 나왔는데, 하나는 검은색에 분홍색, 하나는 흰색, 그리고 하나는 하늘색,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나왔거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전부 다 응모를 했었거든요. 색깔 세 가지가 전부 다 됐다는 점. 그래가지고 세 개가 오늘 방금 다 도착을 했어요. 바로 신발들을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Just do it 이렇게 왔는데, 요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오, 되게 특이하다. 박스, 원래 보통 나이키 박스가 도착을 하면 나이키 로고가 있거든요. 나이키 로고가 이렇게 있으면서 나이키라고 써져 있는데, 요거는 그냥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럼 이게 어떤 색깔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짜자자자잔! 오, 포장지는 뭔가 이쁜 것 같은데? 오프화이트. 자, 하나 딱 열고, 아, 이게 검은색과 핑크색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쁜데? 이렇게 신발 주변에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그물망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 오프화이트와 나이키 콜라보 하는 것마다 이렇게 옆에 글씨 적혀 있는 거, 오프화이트 for 나이키, 와플 레이서, 이거 라인이죠. 주소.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이것도 밑에 이게 전부 다 고무예요. 고무. 다른 한 짝도 한번 볼까요? 이제 오프화이트의 트레이드마크, 이제 이거 태그, 이제 빨간색 태그가 아니라 이제 이거 초록색 태그네요. 자, 이것도 똑같이 여기 안쪽에 이렇게 안쪽에 글씨가 이렇게 써져 있고, 색깔은 괜찮네요. 이게 안에도 만져보면은 되게 푹신푹신한 것 같은데? 뭔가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신어봐야지 이제 알겠지만, 그냥 대충 만져봤을 때는 꽤 푹신푹신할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오프화이트 또 마크 여기저기 써져 있고 괜찮네요. 은근히 분홍색이 검은색이랑 되게 어울리게 이뻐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첫 번째로 열어본 검은색과 핑크색 있는 제품입니다. 자, 두 번째 박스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라란! 짜라란! 아! 이거는 하얀색. 하얀색인데 하얀색에 이렇게 초록색을 넣음으로써 이거 포인트를 살렸네요. 일단은 신발이 요거는 이게 전체적으로는 흰색, 전체적으로 흰색을 중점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 흰색 같은 경우는 그냥 전체적으로 all white로 한 다음에 요 선을 초록색으로 했네요. 해가지고 이쪽도 똑같이 여기 writing 들어가 있고, 이것도 이렇게 보니까 되게 깔끔하게 되게 이쁘네. 되게 깔끔하다. 다른 한쪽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쪽도 또 이쪽도 태그가 이쪽에 달려 있고, 밑에는 이렇게 신발도 뭐 아까 전에 연두색이라고 해야 되나? 연두색으로 이게 여기 부분 부분 이렇게 칠해져 있고, 이거는 되게 깔끔하네요. 진짜 깔끔해요. 하얀색이 막 뭐 이상하게 보인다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라 진짜 그냥 깔끔해요. 그래가지고 흰 운동화가 없으면은 이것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두 번째 흰 색깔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거는 이거 내려놓고 마지막 박스입니다. 자, 마지막 색깔은 이제 하늘색인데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하늘 색깔입니다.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비춰지는지는 모르겠는데 관상용으로 되게 이뻐요. 관상용으로 되게 이쁘고 흰 색깔에다가 한 것처럼 똑같은 색깔. 색깔은 관상용으로 되게 이쁜데 제 개인적으로 바로 봤을 때는 관상용으로 어디다가 진열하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신기에는 좀 부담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한 켤레 한 20만원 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해가지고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번에 최근에 나왔던 나이키 오프화이트 와플 러너 총 색상입니다. 얼마나 편한지 한번 신어보고 한 번씩은 신어볼게요. 일단은 착용감이 되게 편해요. 진짜 편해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아! 힘들어. 이게 착용감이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발이 이렇게 있으면 이걸 그냥 감싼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하다. 근데 이게 앞에 쪽에 쿠션이 좀 부족해가지고 이게 발을 앞으로 했을 때 좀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이게 그 발 감싸는 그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너무 좋아요. 두 번째, 요 흰색 신발, 이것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진짜 그냥 무난해요. 부담 없이 코디하기 좋은 것 같이 보이고 신어보니까 깔끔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 하늘색, 이렇게 하늘색 한번 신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신을 때 모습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저도 하늘색은 여기서 순위에서 빼서 둘 중 하나일 텐데 여기서 고민이 좀 된다. 이거는 제가 오픈 엔딩으로 <laughs> 이거는 오픈 엔드로 공개는 미정으로.